자, 익숙한 곳이죠. 얼마 전에 이곳에서 하룻밤 낚시를 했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꽝꽝 얼어서 낚시를 못하고 거의 뭐 하룻밤 그냥 자고 갔습니다. 그런데 오늘 밤 기온이 영상권으로 높게 예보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얼음 녹으면 다시 얼진 않을 것 같아서요. 오늘 이곳에서 하룻밤 낚시 즐겨보겠습니다. 자, 봄향기 900에 1300 발판에다가 받침틀까지 설치 완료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보통의존재입니다. 저는 지금 부산에 위치한 명지수로에 나와 있습니다. 부산 원정길에 첫 목적지로 이 명지수로를 찾았다가 제대로 낚시를 하지 못하고 발길을 되돌렸습니다. 그리고 둘째 날 삼락수로를 갔다가, 그리고 이제 오늘이 마지막 날인데요. 오늘 뭐 지사천이나 평강천이나 이런 지금 제법 핫한 그런 곳도 있지만 첫날 여기서 제대로 낚시 못한 것이 너무 아쉬웠고요. 그리고 이곳 붕어들 잡아보니까 붕어가 너무 예쁜 겁니다. 그래서 꼭 이곳에서 새해 첫 4자를 만나고 싶다는 그런 욕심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곳을 다시 도전하기로 했고요. 제가 원래는 이렇게 한번 낚시했던 곳을 다시 잘 찾지 않는 편인데 이곳에서는 너무 아쉬움이 많이 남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곳에서 낚시를 한번 해볼 거고요. 평균 수심대는 한 1m 30에서 2m 한 2, 30cm 권으로 갈수록 쭉 깊어지는 그런 지형을 나타내고 있고, 지금 짧은 데는 그때 짧은 데에서 입질을 받았어요. 좌측 1번대 28대에서 입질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짧은 데는 지금 글루텐을 넣어뒀고, 정면으로는 조금 긴 데를 배치해서 옥수수 미끼를 달아두었습니다. 자, 오늘은 밤 기온이 제법 높게 예보가 되어 있어서 얼진 않을 것 같은데요. 지금 어제 결빙되었던 것이 지금 아직 해빙이 다 안 됐습니다. 하류권에 지금 다 모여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걱정도 되긴 하지만 만약에 언다면 그때처럼 미련하게 가만히 버티지 않고 즉시 철수하는 그런 작전으로 낚시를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부슬부슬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자, 오늘 미끼는 라이어 바닐라 글루텐과 어분 글루텐 그리고 옥수수까지 사용해 볼 거고요. 이제 찝을 밝히고 밤낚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왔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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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와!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꺼내줄게. 아이고, 야야야. <laughs> 아, 따. 아, 우와, 좋다. <laughs> 멋진 허리끝 붕어 한 마리 나왔습니다. 아, 힘을 엄청나게 쓰고 나오네요. 아, 좋다. <laughs> 와, 역시나 이 명지 붕어답게 체고가 엄청나게 높습니다. 와, 어마어마한 체형 한번 보십시오. 초저녁부터 비가 좀 와서요. 과연 이 활성도에 어떤 영향을 끼칠지 좀 궁금했는데, 그래도 이렇게 초저녁에 입질이 들어와 주니까 기대감이 생깁니다. 오늘은 비가 와서 그런지 유속이 조금 심한 편이에요. 그래서 좀 예민한 채비를 걷어야 되나 어째야 되나 고민을 하고 있었습니다. 자, 미끼는 역시나 짧은 내 바닥 채비에 글루텐 먹고 나왔고요. 사이즈는 35.5입니다. 우와, 좋다 진짜. 아, <laughs> 붙어있다. 와샤! 오케이. <laughs> 붙어있는 줄 알았지. 와, 씨, 엔티스 양투 <laughs> 낚싯대가 허리 힘이 장난 아니죠. <laughs> 이 월척급 붕어를 떼짱이로 그냥 바로 스키 태워버렸습니다. <laughs> 야, 이게 입질인가 하고 보니까 옆으로 살살살살살 기어갑니다. 멋진 월척 붕어입니다. 와, 좋다. <laughs> 으아, 이거 한번 보십시오. 얘도 한 33, 4 정도는 될 것 같은데요. 와, 거는 순간 진짜 바로 강제 집행해 버렸습니다. <laughs> 그래, 알겠어. 33cm 정도 되네요. 아, 붕어가 멋져요, 멋져 진짜. 아, 여기 명지 붕어들이. 어우, 야야야, 알겠어. 어우, 성질 있다 너.
자, 이렇게 멋진 붕어가 나와줍니다. 한겨울에 이런 손맛 볼 수 있다는 게 진짜 행복하네요. <laughs> 예보보다 비가 많이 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비오는 날씨에 이 붕어 도시락이 진가를 발휘합니다. 이렇게 뚜껑이 있으니까 비 맞지 않고 글루텐을 보관할 수 있고요. 지금 왼쪽은 바닐라 글루텐, 그리고 우측은 라이어 어분 글루텐, 이렇게 반반 사용하고 있거든요. 낚싯대를 절반 나누어서 왼쪽은 바닐라 글루텐, 우측은 어분 글루텐 사용하고 있는데 지금 골고루 입질을 다 받았어요. 왼쪽에 한 마리, 그리고 오른쪽에 한 마리 이렇게 잡았으니까 다 입질이 들어오네요. 글루텐 종류는 따지지 않는 것 같고 글루텐이면 입질을 다 하는 것 같습니다. 지난번에 왔을 때는 콘 글루텐의 입질을 받았었거든요. 자, 지금 현재 시각 10시 가까이 되었고요. 밤은 깁니다. 체력이 허락할지 모르겠지만 끝까지 한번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아까 입질 몇 번 한테 깨어나 안 일어났더라니.
입질 왔어요?
왼쪽 이리 보면 지 몸통지가 계속. 근데 야, 밖으로 입질이 계속 키다. 카드 전화 안 받대?
자, 현재 시각 5시 30분입니다. 입질이 너무 없어서 한 3시 30분 정도까지 지켜보다가 한 1시간 정도 잠들었거든요. 지금 오늘이 이제 부산 여정의 마지막 날 3박째이기 때문에 와, 체력적으로 한계가 좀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아, 틀렸구나 싶어서 잠깐 잤는데 자다 깨니까 누가 제 낚싯대를 만지고 있는 겁니다. <laughs> 깜짝 놀라서 보니까 옆에 일행분께서 이제 유빙이 떠내려오다 보니까 채비가 엉킬까봐 낚싯대 정리해주고 계셨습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아, 제가 잘 때 막 입질 와가지고 엄청 불러서 깨웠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모르고 잤거든요. 막 부르고 또 전화까지 했다고 하는데, 아, 그건 못 듣고 잤습니다. 근데 자는 사이에 여기 왼쪽 1번 때 그 찌가 몸통 찍고 난리가 났었다고 하네요. 옆에 같이 오신 분 일행 닉네임이 자면 지는 거야 님인데, 진짜 제가 잠드는 바람에 <laughs> 붕어한테 제대로 졌습니다. 눈치 싸움에서 졌네요. 아, 딱 한 마리만 더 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야, 그놈이 요 딱 자는 사이에 다녀가네. 지금 이제 동틀려면 한 2시간, 1시간 반 정도 남았는데, 그 사이에 한 마리 더 찾아올지 조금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 오늘 밤 기온이 영상 2도, 3도 정도로 예보가 돼 있는데 생각보다 더 추워요. 지금 연안이 얼어 들어가고 있고 얼음도 둥둥 떠내려가고 있고요. 아, 아쉽다, 아쉽다. 오케이! 좀 잘다. 한 마리. 야야, 가지마라, 가지마라, 가지마라. 뜰채 얼었단 말이야. 야야야. 아이, 막 파고드네, 이 새끼 이거. 야야야야야야야, 야. 아, 고기가 차다, 차. 자, 한 마리만 더 나왔으면 좋겠다고 했는데 멋진 월척붕어 한 마리 더 나왔습니다. 아, 30, 한 30, 한 2, 3 정도 될 것 같고요. 발 앞에 떼장이 있어가지고 빨리 집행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뜰채는 얼어 있고 고기는 계속 쳐박고, 그래도 제대로 잘 집행해가지고 이렇게 멋진 녀석 만났습니다. 아, 아까 전에 놓친 녀석 잡은 것 같아가지고 기분이 좋네요. <laughs> 아, 붕어 체형이 역시 정말 끝내줍니다. 우와, 고 한번 보십시오. 사이즈는 33 조금 넘고요. 아우, 그래도 한 마리 더 나와줘서 진짜 미련 없이 철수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와, 좋습니다. 진짜 기분 좋은 밤입니다. 미끼는 여기 라이어, 요번에는 바닐라 글루텐 먹고 나왔네요. 아, 좋다. 자, 으아, 좋다. <laughs> 아, 지금 이 엄동설한에 얼음 깨고 잡은 37.
<laughs> 오,
오, <laughs> 축하드립니다.
오, 아이고 감사합니다. 오, <laughs> 원입니다.
밤늦게 와가지고 잘 잡는다, 잘 잡아.
원. <laughs>
<laughs> 예보상으로는 최저기온이 2도 정도였는데 확실히 물가에서의 온도는 조금 더 낮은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 다 접고 났는데도 아직 이렇게 얼음이 엄청 남아 있고요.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유빙이 그 상류로부터 떠내려옵니다. 그래서 아침 낚시가 불가능하겠더라고요. 채비가 밀리고, 그리고 일부 구간은 얼어가지고 채비 안착이 잘 안 되고 <laughs> 이래서 빨리 접었습니다. 아쉽지만 자, 이 명지수로에서 낚시는 이쯤 하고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와, 붕어 진짜 멋지네요. 축하드립니다. 새해 첫 4자. <laughs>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자, 저는 총 3마리 붕어를 만났고요. 4자 한 마리 보고 싶어서 이 명지수로에 다시 도전을 했는데, 원하는 붕어를 만나지 못했지만 그래도 부산에서 3박 낚시를 해서 3일 동안 이렇게 멋진 붕어를 만나는 그런 행운을 누렸습니다. 와, 붕어가 진짜 체형이 진짜 좋아요. 와, 멋지죠? 와, 허리급 35cm 허리급 붕어입니다. 자, <laughs> 아, 좋습니다. 이 붕어들이 지금 발 앞에 바짝 붙어가지고 진짜 낚시하는 재미가 있었어요. 와, 이 일행분이 잡은 4짜 붕어, 4짜 턱걸이. 와, 진짜 멋지네요. <laughs> 다음엔 나한테 와라. 자, 와, 얘도 나도 죽이네. 와, 붕어 진짜 좋다. 죽입니다, 죽여. 우와, 둘이 합쳐서 총 하룻밤에 5마리, 33부터 40cm까지 총 5마리 만났습니다. 옥수수로 잡은 녀석들은 씨알이 좋고요. 제가 여기 떡밥으로 잡은 녀석들은 씨알은 작지만 마리수가 좋습니다. 아, 좋다. 요.
오, 야, 야, 야.
<laughs> 잠깐만.
야, 야, 빠진다, 이거.
빠졌다. <laughs> 아니, 쑥 바뀔 뻔해. 어쩔 수 없이 던져야 되겠다.